어, 카메라 조절을 하겠습니다. 어, 이게 낫겠죠? 이 정도면 됐나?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물 하나 어, 수련, 수행. 예전에 당나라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쿵푸 같은 게 많이 하고 어떻게 되냐면, 우리 고려시대 또 예전에 몽골이나 요나라 거란이 쳐들어왔을 때 스님들이 실질적으로 와가지고 저기 거기 전쟁에 참가를 하죠. 일명 승병이라고 하죠. 당나라도 그 문화가 잘 발달했어요. 자, 당나라 때는 수도를 하다가 나중에 어떻게 해요? 승병들이 국가의 위기 상태가 되면 저기 보통 사천성 쪽에 많이 있었어요. 거기서 수도하던 쿵푸로 이게 쿵, 무술로 이렇게 수련을 하던 저기 그 저기 그 어떻게 해요? 어, 저 수행자 스님들이 어떻게 돼요? 어, 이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승병으로 이제 해서, 나, 해서 싸움을, 자, 저기 전쟁이 나가요. 어, 승병애들이 싸움을 잘하네. 당나라 때 이게 만약에 당나라 때 같은 경우는 이게 저기 이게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외적들이 많이 쳐들어와. 외, 외부로부터. 외적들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어, 저기 승병들이 가가지고 거의 특수부대 같은 역할로 해서 많이 이걸 공적을 많이 쌓았다고 해요. 승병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술로 해서 많이 이걸 단련했기 때문에 몸이 해요. 그리고 이게 저기 산악구보 같은 거나 이런 행군이나 구보, 저기 어떻게 해요? 산악구보를 잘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 기동력이 좋죠. 그래가지고 이게 저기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저기 당나라 때는 어떻게 해요? 어, 저기 그지 나라가 위기에 빠지면 그 소림사 이제 소림에 있는 스님, 그 스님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전쟁에 참가했다고 해요. 야, 그러다가 나중에 전쟁에 참가한 스님들이 나중에 공이 많이 되면 국가에서 어떻게 돼요? 어, 저기 그 저기 뭐냐 그 저기 관직을 줘요. 자, 고려 때도 그런 사례가 많죠. 큰 공을 세운 승병들이 어떻게 돼요? 어, 장군 반열까지도 올라가요. 옛날 이게 당나라 때도 그랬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소림사 문화가 언제 많이 그저냐? 당나라 때 이 문화예요. 그때 생기고 그때 꽃을 피워요. 당나라 때. 역사적으로 당나라가 금나라한테 멸망을 하죠. 그럼 금나라 때는 아니야? 자, 당나라 때는 음? 좋아해? 아이고, 이거, 이거, 또 이게 초상권 위반하면 안 되니까. 음. 자, 당나라 때는 어떻게 돼요? 이게 관직으로 많이 올라갔어요.
전쟁에 참가하거나 이게 소, 이게 저기 사천성에서 소림사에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막 이거 하고 저기 나중에 이게 공, 관직으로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이게 금나라 때 이제 이게 좀 약간 어 저기 약간 쇠퇴를 해요. 자, 왜 그냐? 자, 당나라가 멸망했어. 아, 송나라는요? 예, 송나라라는 나라가, 송나라는 국교가 유교예요. 그죠? 송나라는 국교가 유교예요. 자, 유, 불교, 불교 쪽으로 어떻게 유학 안 가요. 송나라는 국교가 유교이기 때문에 사천성으로 유학을 안 가요. 왜? 불교기 때문에. 거기는 사천성에는 거의 저, 저거니까. 아니, 선, 도, 도교도 있을 거 아니야. 거의 도교가 다 이제 불교화가 됐어. 나중에 이제 저기 송나라가 세울 때쯤이면 거의 도교가 불교화가 불교화 됐다고 보면 돼요. 그 당시에 사천성 때가 거의 불교화가 됐어. 그러니까 송나라는 나라 자체가 어떻게 해요? 국교가 뭐예요? 유교예요. 유교기 때문에 그쪽으로 유학을 안 가요. 그러니까 당나라 때까지는 그 유학을 가고 관직을 저기 거기서 갔다 오면 저기 그 관직을 얻었어. 유학을 가면. 근데 금나라가 이제 당나라가 멸망하고 금나라가 세워지죠. 자, 금나라는 누가 세운 나라죠? 지금은 딱 만주족이죠. 어. 발해가 멸망하고 요나라가 발해를 갖다 먹죠. 그 나중에 그 발해의 후손들이라고 하죠. 스스로 발해, 발해의 후손이라고 해요. 발해 고구려의 후손이라고 해요. 금나라도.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어, 나중에 저기 뭐냐. 얘네들이 나중에 이게 요나라를 먹고 어떻게 해요? 저기 거기 뭐냐. 거기 당나라까지 멸망시켜서 당나라까지 다 먹죠. 송나라까지 못 먹어요, 이제 나중에. 어, 맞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그러면 당나라 때는 여기 유학을 갔다 오면 그 쿵푸를 하면 쿵푸 유학생들을 갖다 어떻게 해요? 어, 관직에 등용을 했어요. 근데 금나라는 어떻게 돼요? 자, 만주족이야. 만주족 애들은 어떻게 돼요? 어, 관직을 한족 애들한테 안 줘요. 이례적으로 굉장히 이게 뛰어난 애들은 가끔가다 쓰는데, 금나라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요? 관직에 어떻게 한족을 등용을 안 해요. 뭐 이건, 이건 사사에 다 박혀있지, 이 정도는. 금나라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요? 만주족 출신이 아니면 관직 자체 못 올라가. 관직을 안 줘요. 당나라 사람은 한족 사람들이죠. 그래서 벼슬길이 막혀요. 당나라 사람들. 저기 그 한족들이 어떻게 이제 저기 벼슬길이 막혀요. 이제 금나라가 세워지니까. 옛날 당나라 때는 그 저기 유학을 갔다 오면 벼슬길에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유학을 갔다 오고 아무리 내가 능력이 뛰어나도 어떻게 해요? 금나라에서는 안 받아줘, 관직으로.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관직도 어차피 얘네들은 저기 그 사천성으로 유학을 가는 이유가 관직을 얻기 위해서 유학을 가는 거예요. 관직에 등용하기 위해서. 근데 금나라 자체는 어떻게 돼요? 한족들을 갖다가 등용을 안 해요.
관직을. 그러니까 어떻게 유학 갈 필요성이 그렇게 이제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금나라 때 이제 이때 쿵푸 문화가, 쿵푸 같은 이제 소림사나 이런 쿵푸 문화가 어떻게 해요? 많이 이게 저기 이, 이, 이게 많이 없어져요. 그리고 금나라 다음이 원나라죠. 원나라 때도 그렇게 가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소림사 쿵푸 이건 어떻게 당나라 때가 그게 번성을 했어요. 소림사 쿵푸 이런 건 어떻게 해요? 어, 당나라 때 변성을, 번성을 하던 거예요. 당나라가 멸망하고 금나라 때도 기본적으로 금나라는 어떻게 해요? 한족들을 안 써. 자, 그 다음이 몽골 제국이죠. 몽골족도 어떻게 해요? 한족들을 안 써요. 관직을. 나중에 원나라 때는 이제 쓰기 시작해요. 쿠빌라이 칸이. 쿠빌라이 칸 때부터 원나라 때는 등용을 하기 시작해요. 그럼 그때 그, 글로 가나요? 가긴 가는데 기본적으로 원래 몽골 큰 관직 같은 거는 몽골 사람이 아니면 못 올라가고 좀 약간 잡관직이나 아니면 능력이 굉장히 한족 중에 뛰어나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옛날 당나라처럼 그렇게 관직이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그래. 하여튼 그 중요한 거는 원나라 때도 그렇게 등용을 한대 저걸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굳이 우리가 저기 그 사천성으로 쿵푸를 공부를 가는 이유가, 유학을 가는 이유가 관직을 얻기 위해서 가는데 관직도 이거 등용도 못 하는데 갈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유학은 가는데 많이 그 규모가 줄어들어요. 사천성으로. 자, 원나라 다음이 뭐죠? 명이죠. 그 명나라 때 저거네. 명나라 때는 한족들을 갖다 등용하니까 명나라 때 이제 이때 도장 문화가 이제 발달을 해요. 자, 우리가 이제 청나라 때 보면 도장 문화가 많, 많이 있죠. 이게 명나라 때 그 도장 문화가 이제 발달을 해요. 자, 명나라는 한족이 세운 나라죠. 정확히 과거 급제를 갖다가 부활을 시켜요. 과거 급제를 부활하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저기 한족들이 관직에 등용할 수 있는 길이 이제 열린 거야. 명나라 때. 그러니까 그때 이제 유학을 또 가요. 왜? 관직을 얻으려면 기본적으로 글도 알아야 하고, 이게, 이게 저기, 이게 무과를 갖다가 이게 저기 시험을 치르려면 이게 창술이나 이것도 알아요. 그래서 다시 어떻게 명나라 때 유학 바람이 이제 불어요. 그 사천성 쪽에. 근데 옛날 당나라만큼까지는 안 가고, 그래. 그러니까 나중에 이게 보면 저기 중국에 보면 각 지역을 대표하는 도장들이 있어요. 무슨 권법, 어디 가면 모시기 권법, 학권법, 뭐 달랑권 권법, 뭐 저기 사권 뭐 해가지고 <laughs> 호랭이 권법 이런 게 많죠.
딱 끝내는데 딱
어, 이런 권법이 별의별 권법이 많아요. 쿵푸가 종류가. 그죠? 중국에. 자, 이게 언제 생기냐? 명나라 때 생겨요. 원나라 때도 있긴 있었는데 아주 미비했어요, 이게.
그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의 그 도장 같은 거 어떻게 해요? 도장 이 문화가 언제 생겨? 명나라 때 생겨. 명나라 때 어떻게 냐? 자, 명나라 때 어떻게 관직에 무, 무과에 합격하려면 싸움을 잘해야 돼. 그리고 기본적으로 어떻게 천자문 같은 글은 가르쳐요. 거기서는. 쉽게 말하면 학교야. 예전에. 그럼 어떻게 이제 무과 같은 데는 평민들은 무과야 대부분이. 똑같아. 명나라도 어떻게 해요? 저기 문과는 거의 귀족 자제들이나 갈 수가 있었어요. 이게. 아, 명나라도 비슷해. 그럼 평민들은 가려면 어때? 무과를 들어가야 돼. 그럼 어떻게 무술을 잘해야 돼. 무, 무술, 그러면 무술을 잘하려면 어떻게 돼요? 어, 도장에 가서 배워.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명나라 때 어떻게 무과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도장이 여기저기 많이 생겨요. 이게 명나라 때 생긴 거예요. 도장, 도장이. 사천성 가서 꽤 이름을 날리면 어떻게 자기 고향에 가 사천성 수행해서 이름을 날려 고수로. 그러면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도, 도장을 하나 차려. 어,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의 그 도장이에요. 자, 중국은 각 지역마다 별의별 권법들이 많아. 수도 없는 권법이 많아. 자, 그, 그, 그 지역을 대표로 어떻게 도장이 생겨요. 뭐 도장이 학교예요. 그냥 도장에 가서 어떻게 야 저기 사천성까지 가면 멀잖아. 돈도 많이 들어. 근데 가까운 데서 이게 저기 도장이 있으면 어때요? 여기서 배우면 돈도 별로 많이 안 들고 어떻게 돼요? 많은 걸 배울 수 있어. 그래서 명나라 때 각 지역에 도장이 많이 생겨요. 어, 무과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다 목적이 뭐예요? 무과 시험을 치르기 위해서. 무과 시험에 통과를 안 해도 거기서 기본적으로 이런 저기 쉽게 말하면 셈법 하는 것도 가르쳐요. 도장에서. 기본적인 셈법. 자, 장사를 하면 셈법을 알 줄 알아야 돼. 셈법 모르면 장사도 못해. 까막눈이고 하면. 그러면 잘 사, 이게 저기 관직의 등극을 않더라도 잘 살려면 기본적으로 자기 몸 하나 정도는 건사할 수 있는 저기 어떻게 해요? 그 저 권법 정도는 익혀야 수 있는. 자기 몸 그리고 어떻게 명나라가 좀 장사가 좀 발달을 했어요. 약간 이게 자체적으로 국내에서. 그러면 장사로 해서 먹고 살려면 어떻게 돼요? 셈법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셈법을 가르쳐요. 거기서 기초적인 셈법. 그리고 어떻게 해요? 기본적으로 글도 가르쳐요. 굳이 천자문까지 다 외지 않아도 어지간한 저기 글은 다 외워요. 기본적으로. 아마 제 기본적인 그 문, 문맥을 이해를 할 정도면 한 삼백 자만, 한자가 자주 쓰이는 삼백 자만 알아도 대충 그거 읽어요. 완전히 못 읽어도. 그 어지간하면 천자문 밖으로는 이게 명나라 때는 이게, 이게 천자문 밖으로는 어지간하면 안 써요. 천자문 밖으로 쓰면 일반 서민들이 그 저기 못 읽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천자문 안에서 모든 걸 문자를 쓰게끔 해요.
그럼 실질적으로 쓰는 그 한자가 있어요. 그게 약 삼백 자가 돼. 삼백 자만 익혀도 어떻게 돼요? 어지간한 저기 그 저 글은 다 읽어요. 가끔가다 모르는 자들이 나와. 흔하게 이게 한자가 보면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일본 갖고 어떻게 해요? 흔하게 나오는 저기 한자가 있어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이 한자. 그 하늘천 따지 건물염 누룽황. 어. 최고 천자문 앞에 나오는 자들이 자주 쓰는 글자들. 자, 흑톡자, 하늘 땅지자, 하늘천자, 큰대자, 물수자, 내천자, 뭐 이런 기본적이고 쉬운 문제, 이게 제일 많이 쓰여. 그러니까 그 정도 한 삼백 자만 한자를 알아도 어지간한 저기 그 글은 읽어요. 그 정도는 가르쳐요. 천자문까지 있는 천자문까지 배우려면 머리가 많이 아파요, 솔직히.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이제 명나라 때 이게 쿵푸 문화가 어떻게 보면 무술 도장이 어떻게 해요? 이게 사천성에서 그 쿵푸의 그 저기 거기서 고수들이 자기 고향에 와서 도장을 차린 게 그게 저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